부산하면 제일 먼저 바다를 떠올리는 분이 많으실 텐데요. 관광객과 시민은 특히 예쁜 가게와 맛집, 드론 라이트쇼, 아름다운 야경으로 유명한 광안리를 많이 찾습니다. 광안리 여행하면 빠질 수 없는 곳이 있는데요. 바로 민락수변공원입니다. 민락수변공원에서는 지난 삼월 이십삼일을 시작으로 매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십오 분부터 한 시간 동안 상설 문화공연이 열립니다. 공연은 수변공원 문화행사와 이야기가 있는 클래식 콘서트로 오는 시월까지 총 삼십 회 진행됩니다. 공연 성격에 따라 일, 삼, 오 주 토요일은 버스킹, 댄스, 마술, 국악 등 클래식을 제외한 모든 장르의 다양한 문화 공연이 열리고 이, 사 주 토요일은 클래식, 월드뮤직, 재즈 등 클래식 콘서트로 꾸며집니다. 이야기가 있는 클래식 콘서트는 프로그램 제목처럼 공연 중간에 악기 소개와 클래식 관련된 이야기로 관객이 클래식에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
수변공원이 어, 이런 공간으로 가족 친화적인 공간으로 변하게 되면서 조금 더 클래식을 지나가던 사람들도 가볍고 조금 더 어, 대중적으로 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공간이 되어서 클래식 전공자로서 너무 뿌듯하다라는 <laughs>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바깥 나들이 하기 좋은 날씨인 요즘, 밤바다에서 펼쳐지는 문화공연을 즐기면서 소중한 추억 쌓아보시는 건 어떨까요?